자, 오늘은 그래서 우리 정말 오랫동안 이제 스크린 골프 영업을 한 달인이죠, 달인. <laughs> 이 정도면 달인이지. <laughs> 나, 나랑만 한 이십 년 됐잖아요.
그렇죠.
그죠? 예. 우리 달인이랑 같이, 그 상무님이랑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, 어, 일단은 입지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. 입지에 대한 게 왜 중요하냐면, 저도 요새 메일을 많이 받는데 제일 문제가 사실 제가 조금 민감한 얘기들은 잘 안 하는 편이었어요. 그 업자잖아. 예, 업자다 보니까 민감한 얘기는 잘 안 하는 편인데, 사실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지금 거리 규제예요. 거리 제한인데, 여러분들 잘 아는 그 G사 같은 경우에는 얼마예요? 거리 제한이?
그 지자 같은 경우는 이백 미터고요.
예.
그 다음에 K 같은 경우는 사백오십 미터요. 거리 제한이.
예, 이제 그 정도예요. 그러니까 사실은 하고 싶어도 지금 이제 그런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에요. 이제 뭐 키로 단위가 아니라 메다 단위로 지금 따지고 있으니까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최대한 유지를 해보려고 현재까지는 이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맞죠?
예, 이렇게 맞습니다.
예, 이 킬로미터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, 아, 이것도 저희가 언제까지 이 킬로미터를 유지할 수 있을지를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이제 너무 겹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이 킬로미터로 잡았음에도 불구하고. 자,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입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왜냐면 시대가 좀 변했거든요. 예, 뭐, 뭐 예전엔 내가 사거리에 있는 게 좋다 막 이런 얘기 했었는데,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이슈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우리 상무님이 한번 제가 이제 카메라를 드리고 얘기를 좀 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. 우리 경력 이십 년 이상의 슈퍼 베테랑, 예, 출근하면서 하나 계약하고 퇴근하면서 하나 계약하는 그런 기록을 갖고 있는 우리 상무님이 한번 내가 요새 현장에서 다녀보니까 이런 입지 조건이 스크린 골프 뭐 아카데미 하기에 더 좋더라, 이런 거를 자 들고 얘기해 보세요.
예.
보이, 보이죠? 네.
예, 안녕하세요.
크게 목소리 좀 크게.
요새는 보면 사거리나 뭐 오거리, 뭐 대려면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, 지금 현재로서는 그것도 중요하지만, 두 번째는 좀 안에 있어도 주차장이나 그 좀 넓은 데가 또 요새는 또 좋습니다. 왜, 왜 좋냐면 지금은 다 일 인당 한 명씩 차가 있기 때문에 주차장이 있는 협소하다면 옆에 있는 공용 주차장이나 아니면 민간 주차장 같이 이용해서 그 병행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우리 본부장이 생각하는 가자, 입지는 어떤 거예요? 좋은 입지는?
뭐 저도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데, 일단은 주차장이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요즘에는 그 건물, 예전에는 건물에 스타벅스나 좀 이제 메이저급 이런 프랜차이즈가 있으면, 입점이 돼 있으면 이게 가장 좀 이제 사람이 유동인구가 많다 보니까 좋은 입지 조건으로 이제 들어갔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데가 있으면 오히려 좀 손해를 보는 경우가 좀 많아요.
음.
그래서 차라리 그 옆 건물이나 이런 데 입점이 돼 있는 스타벅스 만약에 본 건물에 있으면 그 옆 건물이나 아니면 그 뒷 건물에 이렇게 입지를 찾아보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그리고 주변에 좀 주변 연습장들이 요즘에 워낙, 워낙 많다 보니까 주변 연습장의 약간 컨셉? 컨셉들을 미리 사전조사를 좀 하시고 그리고 나서 접근하는 게 가장 좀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정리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이제 트렌드가 사실 많이 변했어요. 예전이랑은 좀 많이, 저, 저도 이제 예전 영상에서 이렇게 큰 대로변에 사거리가 좋아, 이제 이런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사실 그건 맞죠. 그게 나쁜 건 아니야. 나쁜 건 아닌데 문제는 비싸요, 일단. <laughs> 예, 내가 보기에 좋은 입지는 남이 보기에도 좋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에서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돈을 적게 쓰는 팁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렇게 two side view 뭐 이렇게 하고 대로변에 위치하고 이런 다 좋아요. 거기 일 층이면 너무 좋죠. 근데 가격도 너무 비싸요. 그만큼 내가 거기에 대해 드려야 되는 원가라고 할게요. 뭐 기본적으로 원가라고 할 수 있겠죠. 그 월세, 관리비 이런 것들도 내야 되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이 좀 가중이 되기 때문에 요새는 조금 이제 생각을 해보자면 그런 것보다는 조금 건물이 이면에 들어가 있어도 조금 그래도 주차장만, 주차장만 조금 잘 돼 있으면 훨씬 더 낫다 이거예요. 사람들이 찾아오는 형태의 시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지를 고려하실 때, 왜냐면 저만 하는 얘기가 아니잖아요. 지금 우리가 지금 뭐 회의하고 지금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카메라 든 건데, 자, 입지를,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하는 게 입지란 말이죠. 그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고 막 이렇게 할 때 제일 첫 번째 하는 게 입지인데, 지금은 이제는 조금 트렌드가 변했다. 지금은 너무 이렇게 임대료가 많이 내고 이런, 이런 데들보다 조금 안으로, 이면으로 들어가도 주차장이 좀 잘 확보가 돼 있는 건물로 찾아가면은 조건을 조금 더 좋게 하면서 그 다음에 컨셉 잘 잡아서 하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. 예, 이건 사실 좀 돈 받아야 되는 영상인데. <laughs> 예, 맞습니다. 예, 그런 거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게, 지금 이제 창업 막 생각하시고 꿈꾸시고 희망하시는 분들이 어, 너무 막 들뜬 마음보다는 약간은 좀 차분하고 냉정하게 이 상황을 좀 보는, 예, 그런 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팔이 너무 아파서 이거 도대체 유튜브 하는 사람들 이거, 이거 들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 <laughs> 자, 오늘 영상은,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 좀 해주세요. 좀 너무 안 늘어요. <laughs> 예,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